새해 첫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해를 보낼 때는 허전함과 못다한 일에 대한 미련과 후회가 있습니다마는 새해가 되면 그래도 새롭게 희망과 꿈을 가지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총회와 우리 교회 표어는 이 앞에 붙어있는 대로 말씀으로 새롭게 하는 교회입니다. 보통 총회의 큰 주제는 약 4년 단위로 바뀌게 됩니다. 이전의 총회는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 교육에 중점을 둔 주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 위에서 마땅히 행하여야 할 사명들을 주제로 실천하도록 노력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이하여 개혁하는 교회, 민족의 희망이라는 큰 방향 아래 지내왔습니다. 이제 올해 104기 회기부터는 복음이라는 큰 주제 아래 교회와 우리 사회를 새롭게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을 위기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우리나라 현재 상황도 정치, 경제, 안보, 교육 등 많은 면에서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교회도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중세 암흑기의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에서 개혁의 원리를 찾고 오직 성경으로 개혁을 이루었습니다. 교회가 새로워진다는 것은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제국의 술 맡은 관원으로서 왕이 마시는 술에 독이 들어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을 살피는 직책이었기 때문에 왕의 신뢰를 가장 많이 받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위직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친척 하나니의 말을 듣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처해 있는 그 상황을 듣고 슬퍼하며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그 무렵 예루살렘에는 이미 성전은 재건되어 있었습니다. 고레스 왕의 칙령에 따라 귀환한 사람들이 주전 515년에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이때 많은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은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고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안식일에 상업이 성행했고 안식일 정신도 희미해져 갔습니다. 백성들은 성전세와 십일조를 바치지 않아 성전을 돌보는 레위인들은 직무를 태만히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에스라가 귀환하자 사람들은 에스라에게 율법책을 읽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백성들은 율법을 듣고 감격하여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이런 와중에 느헤미야는 하나니를 통해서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벽을 중건할 결심을 하게 됩니다. 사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고위직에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사서 고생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온당치 못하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느헤미야는 먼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모시고 있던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후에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다녀올 수 있도록 휴가를 주었고 유다로 가는 길에 어려움이 없도록 총독의 지위를 부여하였고 조서도 함께 써주었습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 2장 17절 말씀 보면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이후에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중건하고 정비하며 주전 445년부터 12년 동안 유다 총독으로 있었습니다.
한편 인구조사와 함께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이주시키고 신앙운동을 하던 에스라와 함께 협력하여 회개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이 모든 일을 마무리한 느헤미야는 재건된 성벽을 하나님께 봉헌함으로 자신의 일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란 창조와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본격적인 구속사를 시작하셨습니다. 호렙산 떨기나무 아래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또 여러 예언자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가감없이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교회의 혁신은 오직 성경, 오직 말씀으로만 가능합니다. 요시야나 에스라의 종교개혁에서도 말씀이 혁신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현대 교회에서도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통치하고 계십니다. 교회가 새로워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레미야 애가 5장 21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이 예레미야 애가의 저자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회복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새롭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며 그로 인하여 옛적같이 본질을 회복하게 달라는 기도입니다. 이 말씀을 신약의 표현을 빌리자면 예수님에 대한 첫사랑의 회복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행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기 때문에 원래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경 필사입니다.
전 교인이 자기가 기록할 만한 분량을 먼저 신청하고 정해진 부분을 기한 내에 기록하여 제출하시면 교회에서 한 권의 책으로 제본을 해서 교회 창립 기념주일에 봉헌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에 적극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필사 용지는 여러분들에게 다 나누어 드릴 것입니다. 나는 글씨를 못 쓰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성껏 자기의 정해진 분량을 기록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계획해놓은 프로그램은 성경이 읽어지네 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마 우리 청년들 중에는 경험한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지도자와 함께 성경을 읽는 프로그램인데 성경의 흐름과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성경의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며 성경을 일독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또 성경 지리 세미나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낯선 지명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지도를 펴놓고 보아도 사실 감이 잘 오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성지의 사진, 성경이 기록된 시대의 지도, 다른 역사서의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성지에 가서 직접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형편이 되면 함께 성지 순례를 가는 것도 성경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10월에는 우리 교회가 매년 성경 퀴즈 대회를 합니다. 올해는 성경 퀴즈 대회를 앞두고 신약 일독하기를 원합니다. 성경 전서를 들고 창세기만 읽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번에는 교우 여러분들이 다 신약 성경 일독에 함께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학령 인구의 감소의 여파가 교회에 지금 심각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 통계를 보면 교회 학교 학생 수는 지난 2008년부터 2017년 사이에 고등부 이하 영아부까지 인원이 35%가 감소했습니다.
반면에 같은 연령대 총 인구는 20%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교단 교회학교 학생 수가 총 인구 감소보다 1.75배 정도 감소율이 높습니다. 그러면 한 세대 뒤인 2050년은 교회학교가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우리 교단 교회학교 감소율에 적용하면 비록 65% 이상 감소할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우리 교회도 유년부 초등 1, 2부가 아동 1, 2부로 축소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중등부와 고등부가 한 부서로 합쳐졌습니다. 다행히 올해는 영아부가 신설되어 한 부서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물론 유치부 인원이 좀 늘어나기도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너무 많아 신설된 것은 아니고 돌이 갓 지난 어린 아기들과 유치원에 다니는 유아들이 함께 예배드리고 활동하기에는 어려움이 너무 많기 때문에 분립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당회실을 기꺼이 내어주어서 1층 당회실을 수리해서 영아부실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우리 어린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께서는 아기와 함께 영아부 예배에 참석하셔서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말씀 안에서 자라도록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비하면 교회 교육에 있어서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이 개발되고 계속해서 새로운 교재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새로운 자료와 교수 방법에 치동하다가 보니까 성경이 오히려 부교재처럼 그렇게 취급되는 현상도 생기게 됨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교회 학교를 살리는 일도 결국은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아이들이 지루해하고 흥미 없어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직접 성경을 교회 교육의 내용으로 삼아 가르쳤습니다. 물론 다양한 자료들이 동원될 수 있겠지만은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교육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새해는 우리 교회가 계획하고 시행하려는 일 중에 하나가 미얀마에 교회를 건축하는 일입니다. 원래 30평 정도의 교회를 건축할 계획을 세웠지만은 의논하는 도중에 이제 계획이 조금 수정되어 사택을 포함해서 약 한 40평 정도 건축할 계획을 합니다. 미얀마는 국민 90%가 불교입니다. 불교가 국교로 명시되진 않았지만은 헌법에 국민의 대다수가 믿는 불교의 특별한 지위를 인정한다고 되어 있어서 실제로 미얀마는 불교 국가나 다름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교회를 건축하고 노회 가입을 하고 정식으로 국가로부터 이제 인가를 받기 전에는 교회 건물 바깥에 십자가를 달거나 교회로 그렇게 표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건축하려는 교회도 주중에는 어린아이들을 교육하고 가르치는 유치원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사무실도 넣고 작은 방을 몇 개 넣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건평이 처음보다는 조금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올 때 선교사들은 복음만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복음과 함께 학교를 세워서 인재를 양성하고 병원을 세워 아픈 사람을 예수 이름으로 치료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도움을 받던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보다 더 어려운 나라에 교회를 세우고 또 학교와 병원을 세워 봉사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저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심히 어렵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힘을 내어 교회를 건축할 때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미얀마에는 날씨가 비교적 선선합니다. 건축하기에 굉장히 좋은 계절입니다. 그래서 미리 기초할 돈을 400만 원 미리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땅을 도우고 기초를 해서 1월 말경에 우리가 힘을 내어 건축헌금을 해서 한 4월 이전에 건축이 다 끝날 수 있도록 5월달 넘어가면 장마철이 계속되고 덥기 때문에 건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귀한 일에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적극적으로 건축하는데 동참을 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에베소 본문으로 돌아가서 바울은 로마로 압송되어 재판을 기다리는 이제 감옥에 연금되어 있는, 성경에 보면 세 집에 연금되어 있는 상태로 있으면서 에베소를 비롯한 골로새, 라오디게아, 소아시아 여러 교회들을 생각하며 권면하려고 에베소서를 기록했습니다. 에베소서는 1장부터 3장까지는 교리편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는 교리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4장부터 6장까지는 구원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실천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신령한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과는 구별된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본문 5장 26절 말씀 보면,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이 말씀이 오늘 우리 교회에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교회를 깨끗하게 하시고자 하는 주님의 뜻을 기억하고 우리는 그 뜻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를 받아 말씀으로 자신과 이 세상과 구별된 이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 교회가 새롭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27절 말씀을 보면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교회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다시 세워져야 됩니다. 사람들의 칭찬을 받는 선한 행실을 함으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처럼 수치를 당하지 말고 현재 부정적인 모습을 극복하며 영광스러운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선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며 우리 주위에 있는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교회, 또 교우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2020년 새해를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올해는 우리 교회가 말씀으로 더욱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사회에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환하게 비치게 하시고 우리의 삶과 행동을 통하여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을 돌려드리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